당신은 왜 정치에 관심을 가지시나요? 정치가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 왜 특정 정치인 혹은 정당을 지지하시나요? 저는 제가 지지하는 정치인 혹은 정당이 제가 원하는 인생을 사는데 반드시 도움이 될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에 지지하는데 다들 비슷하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내가 믿고 있던 내 인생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던 정치인 혹은 정당의 정책이 오히려 피해가 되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이라는 동전의 뒷면이 분노인 것처럼 신뢰는 그만큼의 크기의 분노로 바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올해 일월부터의 급격한 물가 상승이 바로 그 사랑을 분노로 바꾸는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국정 지지도 조사를 보면 그 현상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국내 지지도 추이가 감소로 돌아선 것은 물론이고 더 고무적인 것은 매주하고 있는 세계 주요 국가 지도자의 지지율 또한 윤 대통령은 지지율 이십이 퍼센트로 스물두 개국 중 꼴찌인 것은 물론이고 지지하지 않는다는 응답률 칠십일 퍼센트인데 이 응답률은 전주보다 무려 삼 퍼센트나 더 내려간 수치입니다. 그럼 이런 변화가 왜 있는가를 보면 역시나 역대 최고의 물가 상승이 이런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다들 뉴스를 보고 있으니 아시겠지만 실제 여론은 더욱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공공요금 인상률이 화면처럼 역대 최고를 찍고 있어서 특히 겨울 난방비 폭탄이 집집마다 떨어지면서 집주인인 어머니들의 분노가 심상치 않습니다. 어머니들의 분노는 바로 우리나라 여론의 중심인 맘카페로 옮겨진다는 것이고 정권에 대한 분노 여론 형성은 시간 문제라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에 영유아 백신 문제까지 겹치면서 그 파장은 커지고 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보수 지지층이 많은 농업에 종사하시는 고령층에서도 물가 상승에 대한 여론이 좋지 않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꽃에서 조사한 지지도 변화를 보면 육십 대 인구층에서 지지율 하락이 가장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시나 물가 상승인데요. 특히 난방비입니다. 겨울철 농사를 위해 난방비는 필수인데 그 난방비가 작년보다 약 두 배가 올랐습니다. 하지만 어떤 대책도 없는 정부죠. 그나마 내놓은 정책이 긴급생계비 지원이지만 금액도 최대 백만 원뿐이고 가장 놀라운 일은 이자가 십오 점 구 퍼센트 고정금리라는 것입니다. 일 점 오구 퍼센트가 아닌 십오 점 구 퍼센트 맞습니다. 저도 설마 설마 해서 다섯 번은 다시 확인했네요. 누군가 정부 엔캐시라고 할 정도의 정말 생각도 이렇게 생각이 없을 수 있나 싶은 대책입니다. 그래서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정부의 뻘짓거리가 지속되면 윤정부 스스로 자기 목에 칼을 겨누는 것은 시간 문제가 될 듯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지금이 윤정부 몰락의 시작이라고 말씀드린 것은 물가 상승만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이 역대 최악의 경제위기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전통적으로 내수보단 무역에 의존하는 산업체계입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을 많이 사주는 나라는 중국이고요. 이건 뉴스 좀 보았으면 웬만하면 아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은 과감해 작년 유월 나토, 즉 북대서양 조약기구에 참석하여 굳이 필요하지 않은 탈중국을 외치는 정말 어이없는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참고로 나토는 북대서양에 위치한 나라들의 모임이라 중국 이야기는 할 필요가 없는 곳인데도 불구하고 굳이 탈중국을 발표했다는 것이 저는 그 어처구니 없음에 더 놀랐습니다. 심지어 한 칼럼니스트는 무능력을 넘어 국익을 훼손하는 반국가 세력이라고까지 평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작년 윤석열 정부 이후부터 우리나라 밥벌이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 마이너스이고 심지어 올해 일월에는 한 달 만에 이천팔 년도 무역적자 폭에 근접하는 무역적자를 벌써부터 기록하고 있어서 한국보다 외신들이 더 놀라는 현실입니다. 이월 일일 블룸버그 기사를 보시면 한국의 무역적자가 한국 경제의 미래에 큰 충격을 줄 것이라는 기사가 실릴 정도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자신의 행동도 모른 채 민생위기 회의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을 보였죠. 다른 참석자들도 뭐가 즐거운지 활짝 웃고 있죠. 그러니까 정부 엔캐시 같은 대책이나 세우고 있었겠죠. 하지만 곧 우는 날이 있을 것입니다. 이날의 이런 모습은 보수 언론조차도 비판기사를 실을 정도였습니다. 즉, 진보 보수를 떠나서 윤정부에 대한 분노가 차오르고 있다는 방증이죠. 이렇게 국민들은 물가 상승과 역대급 경제위기라는 산 너머 산의 위기를 겪고 있지만 이걸 헤쳐나가야 할 정부는 뭐하고 있습니까? 정적 재건화 꾸준히, 아주 꾸준히 열심히 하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 또 한 번 국민들의 불붙은 가슴에 기름을 퍼붓는 일이 있었죠. 바로 곽상도 아들 오십억 퇴직금 뇌물 무죄 판결입니다. 분위기 안 좋으니깐 말 많던 국힘 의원들조차도 한마디 언급도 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잘못 혀 놀렸다가는 자기 정치 인생 끝나겠다는 위기를 느낀 거겠죠. 지금 얼마나 분위기가 안 좋냐면 어떤 기사든 베스트 댓글에는 좋아요와 싫어요가 같이 찍히는 법인데 곽상도 오십억 무죄 기사의 댓글에는 싫어요가 한 개도 없는 정도의 역대급 대동단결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김건희 특검에 대한 국민들의 마음까지 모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에스비에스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특검 해야 한다가 육십육 점 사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이 조사가 더 의미가 있는 것은 조사 방법 중 유선조사가 무려 십이 퍼센트나 차지한다는 사실입니다. 요즘 여론조사는 유선전화 비율이 많아야 삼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유선전화가 거의 없을 뿐더러 있는 집들은 대부분 고령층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전 연령을 균등하게 조사하기 위해 유선전화 비율을 줄이는 건데 이런 유선전화 비율을 십이 퍼센트까지 늘려서라도 조사했다는 것은 보수층의 답변을 더 많이 담고자 했다는 강한 의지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패했죠. 십이 퍼센트까지 늘려서 조사했지만 결과는 특검 찬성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점점 대동단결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정말 윤정부 최대의 위기 상황으로 몰리고 있지만 다행스럽게도 아직 정신 못 차리고 정적 제거에만 연일 바쁘신 윤정부입니다.
정말 바쁘게 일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카드 돌려막기식의 이재명 대표 검찰 조사가 이루어질지 흥미진진하게 지켜봅시다. 이제 이런 추태도 곧 막바지가 아닐까 합니다. 앞으로도 정직한 남자에서는 매일 중요 뉴스와 발빠른 소식들을 최대한 쉽고 간단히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소식을 편하게 듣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만드는 저에게 큰 힘과 격려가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